자, 엄마한테 볼게.
음, 여기 놔두고.
안 되나봐. 안 되나봐.
되는데? 되고 있어. 동영상이야. 사진 아니야.
열어보자.
열어보자. 뭐가 있는지 봐볼게요.
어, 짜잔.
짜잔. 타블릿.
예쁘지?
석고방향제. 예쁘지? 그렇게 문대면 꽃이 떨어져요. 예쁜 꽃이. 그렇게 하면 꽃이 떨어져요.
짜잔, 예쁘지?
짜잔. 예쁘지?
우와, 예쁘지 않아? 꽃도 예쁘지 않아? 꽃도 예쁘지 않아?
그게 뭔데? 이게 뭐야?
아이고, 엄마가 사는 거야.
엄마가 사다 준 거야?
어, 엄마가 사준 거야.
어.
엄마가 두 개 사준 거야.
엄마가 두 개나 사줬어?
어. 엄마 이제 다 이게 뭐야?
여기도 있고.
어, 여기 있어. 나나도 열어.
잠깐만.
한번 열어봐.
응.
꽤 열어봐. 짜잔, 예쁘지 않아? 이거 예쁘지 않아? 이거 먹어.
응. 안 먹는다고? 무슨 색깔 먹을 거야? 아준아, 뭐해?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준아, 이렇게 자동차 차 의자 아닌데? 자동차 의자 아닌데? 가자.
좋다. 여기 이게 view가 바닷가 보인다 해서 유명하더라. 벌써부터.
우와, 아준아, 바다다.
그리고 여기 숙성 삼겹살이래.
어?
숙성 삼겹살 맛있는 거래.
아까 밖에 있더라.
어?
밖에 있더라. 따다다라다라다.
오.
눌러, 눌러.
삼겹살 맛있게 구워야겠네.
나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근데 저희가 다 구워줘서.
응, 아.
예.
냄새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
냄새.
고기 자체가 보여요. 아, 배부터 가지고.
엄마가 샀어.
그러니까 이거 얼른 구워야지.
애기다.
아이고야.
고맙다, 효자야.
먹고 싶었어. 김치에다 구워 먹는 거 이거.
진짜 맛있겠다.
<laughs>
우와.
채널 이쁘게 올리라고. <laughs> 야,
우와.
정말 몽베르.
이거.
야, 이 소리지.
응.
김치 맛있어 보인다.
응.
김치가 저희가 해남에서 직접 받아오는 거라.
아,
아.
해남 김치.
네, 해남 묵은지입니다. 이거 네, 저런 것도 다 해남, 해남에 절임해서 받아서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직접 다 담그는 거고, 밖에 있는 거는 해남에 절임해서 받아서 제가 직접 담그는 거고, 조금 매콤하게 실비 김치를 조금 지향하는 네, 파김치랑은 저희가 직접 다 담그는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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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야채는 뒤집어 드시면 되시고요.
잘 먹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쌈 이렇게 싸시고요. <laughs>
모자이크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빵떡같이 나와 그냥.
너무 맛있어. 음.
좀 잡아봐. 이쁘게 잘 나오니? <laughs> 이쁘게.
<laughs>
이쁘게 놔드려야겠네요.
네, 아니요.
<laughs> 네, 들고 있으니까 괜, 괜스레 또.
부담스러울까봐. 네, 그래서 못 찍겠어요.
사람보다 돼지고기야.
그죠? 저, 저 찍는 거 봐. 이거, 이게, 이게 더 이쁘게 잘 나오죠.
네.
맛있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십시오.
예?
예, 예.
다 찍었어? 구워, 많이 구워. 많이, 많이 구워. 어.
엄마 강아지.
주, 주스 사고 하준. 주스 사고 주스 아직 안 샀잖아. 이거 뭔지 탄댄다.
어? 강아지다, 엄마.
응, 강아지.
강아지 있어, 아빠. 엄마 강아지 있다.
응, 강아지 있다.
강아지 귀엽네.
응, 자리 일단 가방 놔두러 가자. 하나 이리.
아하.
어제 마련 가서 사왔다 했나?
갔다 오셨대?
응. 음, 이거다. 음.
맛있지?
셔다.
소지?
셔.
엄마는 이거 먹어.
그 아빠 건데. 볼 거야?
네? 응, 먹을 거.
그림 그릴까 우리?
아니, 빨리 불러보. 이거야. 빨리.
에?
한 사십 대 아저씨 같이 나오던데.
뭐라고? 뭐라고?
엄마 이거 먹으래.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엄마 온다. 뭐 하시는 거죠?
찾았다.
<laughs> 뭐, 뭐. 찾아.
여기 같지? 찾았다.
그 그렇게 가까이 와서 찾아야만 했니?
응.
안 밀면 이렇게 가만히 있어. <laughs> 못 밀어. 이게 힘들어.
밀었는 뭐해?
오, 밀다. 오, 하진이한테 부딪혀온다.
어, 다치겠다. 저 그만해. 이제 나와 밖으로.
아, 내가 다리로 잡고 있어.
위험하다.
안 움직이게.
그래?
어.
아니 밀려 뒤로 이렇게 한 번씩 얘가.
그러니까 내가 다리로 밀, 내가 안, 밀, 안 밀리게 잡고 있다가 다리로.
아.
꺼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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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답이다.
나비, 어, 나비 있다. 하준아,
엄마, 우리 숨바꼭질 하자.
숨바꼭질 하자고?
아가는 안 탈 거야. 아가는 못 타.
<laughs> 아가 타고 싶다며.
에이, 어디 탈래?
내려와.
아가 안 타. 아가 소스 먹고. 아가는 안 타. 그럼 아가는 타지 마.
왜? 아가랑 같이 타야지.
엄마랑 타야지.
아가는 아가 엄마랑 타야지.
엄마 구독기다.
어, 기차 간다.
우와, 아까 기차야.
응, 빨간 기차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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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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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야, 소리! 아하, 좋은 생각이 있어.
무슨 생각?
좋은 색깔.
무슨 생각? 그게 뭔데? 그게 뭐야?
오, 아빠 우리 꽃 보러 가자.
응? 응? 뭐라고? 어디 어디 가자고? 어. 뭐, 뭐, 꽃 보러? 오, 벌 있어, 벌. 오, 벌이 많아, 벌, 벌이 많다고. <laughs> 벌이 많아. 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벌이 그렇게 많이 숨어 있을 줄 몰랐어.
아이, 그렇게 가르치면 애가 벌이 무서운 건지 알잖아.
짱 무서워.
가서 같이 보고 그래야지.
벌이 무서운 거야.
벌이 있구나. 벌이 꽃가루를 옮겨주는구나. 차분히 설명을 해야지. 벌이 있어, 벌이.
이렇게 인있어.
<laughs>
벌이 있는 걸 어떡해.
거기
그냥
<laughs> 벌, 벌이 있어.
나가봤어. 이렇게.
음, 벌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나갔어.
건들지 않으면 괜찮단다. 가르쳐야지. 벌이 있어, 벌이 이러면.
<laughs> 무서워.
안 건드려도.
너무 이렇게 무서워.
이렇게 안 갈라 하잖아, 그러니까.
저기 불이 무서워.
아, 그래. 안 건드려도 쏜다고 벌.
안 건들면 안 쏴.
이렇게 머리 무서워.
쏴, 많이 아파.
안 쏴. 어렸을 때 잡고 놀았어, 안 쏴.
야, 그냥 싫어. <laughs> 벌레는 싫어.
얼른 싫어.
엄마랑 벌 보러 갈까?
응, 그래.
어.
가자.
엄마랑 갔다 와. 아빠는, 아빠는 안 가.
아빠.
아, 아빠는 안 가. 아빠는 싫어. 아빠는.
어, 이게 무슨 소리래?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조용해졌어.
응.
구구구 소리가 안 나.
예이. 아빠가 더 놀랬다. 야.
무서워. 아빠가 또 만져봐.
<laughs>
<laughs> 또 만져봐.
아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